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흥남부두, 영하 이십 도의 혹독한 추위 속에서 십만 명이 넘는 피난민들이 부두에 몰려들었습니다. 북한 주민들은 마지막 탈출 기회를 찾아 흥남으로 모여든 것입니다. 그때 한 화물선이 흥남부두에 도착했습니다. 메러디스 빅토리호, 길이 백사십 미터, 정원 예순 명의 평범한 화물선이었습니다. 부두에는 절규하는 피난민들로 가득했습니다. 라루 선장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군수물자를 모두 바다에 버려라. 사람을 태운다. 군수물자를 버리고 비워진 배에 피난민들이 올랐습니다. 백 명, 천 명, 오천 명, 숫자는 계속 늘어났습니다. 라루 선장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 명이라도 더 태워라. 좁은 화물칸에 사람들이 빽빽이 들어찼습니다. 갑판에도 복도에도 심지어 기관실 입구에도 사람들이 자리를 잡았습니다. 최종 승선 인원은 만 사천 명, 정원의 무려 이백삼십삼 배였습니다. 미군 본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 배가 가라앉을 것이다라는 우려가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라루 선장은 출항을 결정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이십삼 일 크리스마스 이틀 전이었습니다. 메러디스 빅토리호는 천천히 흥남부두를 떠났습니다. 출항한 지 몇 시간 후 갑판 한쪽에서 비명소리가 들렸습니다. 한 여성이 진통을 시작한 것입니다. 선원들과 미군 병사들이 급히 담요를 둘러 임시 산실을 만들었습니다. 의료 지식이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지만 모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이십사 일 새벽 크리스마스 이브, 바다 위에서 아기의 울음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미군 병사들은 환호했습니다. 절망 속에서 찾은 희망이었습니다. 그날 하루 동안 총 다섯 명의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한국 이름이 너무 어려워 미군들은 태어난 아기들에게 어떤 이름을 불러줘야 할지 몰랐고 부모들도 혼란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한 미군 병사가 제안했습니다. 그냥 김치라고 부르면 어때? 한국하면 김치잖아. 그렇게 태어난 순서대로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김치 원, 김치 투, 김치 쓰리, 김치 포, 김치 파이브. 미군들은 교대로 아기들을 돌봤습니다. 분유를 구해 먹이고 담요로 따뜻하게 감싸주고 밤새 흔들어 재웠습니다. 십이월 이십오 일 크리스마스, 메러디스 빅토리호는 부산 거제도에 도착했습니다. 단 한 명의 사상자도 없이 만 사천오 명 모두가 무사히 살아남았습니다. 다섯 명의 아기를 포함해서 말이죠. 그로부터 칠십 년이 지났습니다. 메러디스 빅토리호에서 태어난 다섯 명의 아기들은 모두 살아남아 어떤 이는 사업가가 되었고 어떤 이는 교사가 되었고 어떤 이는 평범한 가장이 되었습니다. 이천십 년 메러디스 빅토리호 선원들의 가족을 만나기 위해 일부가 미국을 방문했습니다. 라루 선장은 이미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아들이 그들을 맞이했습니다. 아버지는 평생 크리스마스마다 그 아기들을 위해 기도하셨어요. 칠십 년 만에 바다 위에서 태어난 기적의 아기들과 그들을 살린 배의 가족들이 만난 것입니다. 메러디스 빅토리호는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인명구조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었습니다. 기억해 주세요. 우리의 역사를, 그들의 희생을 공감하신다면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